자, 펫 렌치 시뮬레이터 해볼게요. 자, 첫 화면은 이런데 저만 그렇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이게 아닙니다. 아, 일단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살짝 해봤는데, 어, Do you have, 어, continue. 자, 계속 하기로 하고, 어, <clears throat> 맨 처음에 펫이 없어요. 펫이 없는데 기본적으로 네 개 펫 주고, 펫 받으면은 여기서 네 개 정도 있고, 어, 나갔다 오면은 돈이 쌓이나 봐요. 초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캐시 쓰는 분들과 좀 차이가 많이 벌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뭐 십만 원 모였으니까 비싼 거 질러볼까? 음. 아, 펫 환생 렌치 모든 로블록스에 거의 뭐 환생이 있는 것 같네. 어, 펫 끼 수 있는 거 늘, 끼기보다도 농장에 펫 수 늘리는 거 두 단계씩 늘어나는데 만 이천 원, 삼만 원. 어우, 한 번 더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어, 한번 사보자. 이거 이만 이천 원짜리 사고, 음, 아이 울프. 어, 방금 뭐가 지나갔지? 어, 뭐라고? 버니? 어, 둘. 어? 한 마리 더 낄 수 있네? 어. 자, 이렇게 펫 사면은 내가 산 펫이 저기 이제 내 아이디 저기 있죠. 어, 농장으로 가게 되고 얘네들이 돈을 모으는 시스템인데, <clears throat> 자, 제 펫들이 이거 다른 농장 한번 구경 가볼까요? 어. 어, 여기서 수준은 내가, 어, 낮은 수준이고, 어우, 농장 보수 이거 뭐야? 날개 있는 것들. 레드 나비? 어, 이거 새로 나온 게임인가요? 근데 new라고 붙어있는 거 새로 나온 건가? 어. 자, 한 바퀴 또 구경합시다. 맵이 이게 끝인가? 오, 저기 섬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데로 가는 거지? 어, 발판 있고, 저기 농장 아직 안 들어선 농장이고, 여기 들어가지나? 어, 사다리, 안- 어, 타지네. 어. 우와, 농장이에요, 농장. 우와, 우와, 이게 끝이야. 어, 나중에 뭐 더 업데이트 되겠지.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 그러면 이러고 한다, 어, 요 캐터피 알 아니야? 어. 한 다음에 기다리는 건가? Ranch, pet. 자, 한 마리 더 살게요, 일단은. 어.
오, 에픽 나왔어. 오, 오, 뭔가 좋아 보여. 엔제이 도구 천사, 개천사. 오, 좋은 거 같아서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아. 어. 자, 제 농장 돌아갈게요. 또 돈 모일 때까지. 어차피 또 늘려야 돼요. 육만 원. 어, 농장에서 또 뭐 하는 거 없나? 어. 그런 게 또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 할게 기다렸다가 일단 펫? 음, 저 친구 신입이로군. 아, 내가 할 일이 있네요. 어, 나 몰랐어. 그냥 이게 나 돈 모으고 있는 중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어, 할 일이 있네. 이렇게 해서 돈 또 모이네. 어. 오, 내가 할 일은 계속 이거 누-, 누르는 거 일단은. 어. 오, 나 아예 할 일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어, 잠깐 마우스 한번 갖다 대보자. 이거 뭐야? 레벨. 이렇게 누르면 레벨 안 오르는데? 어. 어, 자동으로 돈 모이는 거 말고도 또 이렇게 클릭해서 돈 모으는 거야? 오. 나 그냥 냅둬야 되는 줄 알았어. 어, 이거 돈 모으고 있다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 이게 아니네요. 심심해 눌렀더니, 어, 오. 자, 펫 공간 늘려주고, 어, 야, 이렇게 되면 할 일이 너무 많아지는데, 반대로? 어, 과도하게 많은데, 어. 야, 너 왜 탈출했냐? 돌아가라. 아, 안 따라다녀도 되네. 어. 자, 이런 식으로, 어, 돈 모아주고, 칠만 원 모았어요. 오, 돈 이러니까 빨리 모이네. 어, 아까 거의 한 시간짜리 안 하고선 들어온 것 같은데, 어, 빨리 모이네, 빨리 모여. 약간 저기, 그 뭐냐, 두더지, 두더지 잡기 같아요. 한 백만 원까지 모아봐? 오, 이제 좀 느리네. 어. 이제 감당 가능해져서 채팅창 없애주고, 어.
십이만 원. 얘네 레벨업도 있는데 레벨업은 뭐 합치는 건가? 업그레이드 칠십칠 원. 어, 천사 업그레이드 해볼까? 어, 천백 원. 업그레이드. 오, 이게 나중에 하자. 좋은 펫 생겼을 때. 어. 어, 갑자기 클릭 하나 하는 걸로 일이 엄청 많이 생겼어, 할 일이. 자, 펫 또 보러 갑시다. 어, 갑자기 할 일이 생겼어. 다음 십만 단위 삼십만 원. <gasps> 너무 많이 찬다. 너무 많이, 아니, 너무 많이 차이 난다. 십만 단위 삼십만 원. 애들, 애들 레벨업 다 시켜놓자. 어, 그게 나을 것 같다. 기다려, 내가 간다. 쉬프트, 컨트롤. 빨라지는 거 없네. <clears throat> 자, 어디 보자. 엔젤이 제일 좋았지? 어, 엔젤이 올라. 어, 펫 어디 갔어? 엔젤이 레벨업 사십까지 한번 시켜볼까? 자, 이십팔까지 시켰어요. 엔젤이 어디 갔어? 너 얼마, 얼마 갖고 오냐? 엔젤이 칠백 원? 야, 업그레, 어, 레벨업 시켜도 뭐 비슷한데? 야, 너희 차이는 뭐야? 레벨 사십인데. 사십이 아니고 이십오인가 그런데요. 요거 늘어나는 차이인가? 여기 더 빨리, 더 많이 늘어나나? 자, 한 자리 있을게요. 아, 이거 움직이는 게 나도 어지럽네요. 둘. 저 엔젤이 저 어디까지 가? 엔젤아. 자, 환생한 사람 아무도 없네 아직. 어. 펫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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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아, 칠 레벨 남았다. 업그레이드. 뭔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더 빨리 차는 느낌이 드는데, 어. 이제 막 사만 원 금방, 금방 차는데?
천삼백 원. 천, 똑같네, 천삼백 원. 근데 여기 펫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면은 천이백구십 줄었는데? 천삼백육십 원. <clears throat> 어. 어, 아직 원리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 막 극도록 재밌진 않은데 가끔씩 하는 정도는 뭐 할만할 것 같아요. 농장 뭐 가끔 와서 뭐 관리 정도 해주고 하면은, 음, 아직까지는 뭐 미친 듯이 할만한 재미는 모르겠네요. 어. 새로 나와서 뭐 사람이 많은 건지 몰라도, 음. 어, 레벨업 맞춰 사십 한번 찍어보자. 사십 찍으면 뭐 어떻게 나? 삼, 삼, 삼. 야, 삼 레벨 남았네 아직도. 아, 환생하면은 이거 농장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나? 뭐지? 음. 아, 펫 클릭할 필요 없이 돈 모양 클릭하면 되네. 어. 육만 원. 잠깐, 이럴 때가 아니야. 펫이 두 칸을 더 채울 수 있어. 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럼 돈 더 빨리 벌릴 텐데. 일단 이거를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돼. 펫부터 다 채우고, 어, 계속 업그레이드. 에그 오픈 삼십칠. 야, 차이 좀 봐. 어, 얼른 저거부터 해야 돼. 저거 해야지 이득인 것 같아. 하나. 레어. 토순이. 한 마리 더. 그래, 그래서 내가 지루했을 수도 있어. 어, 계속 할 게 있는데 내가 안 하고 있었어. 십일만 원. 십일만 원 금방이지 뭐. 어, 내 농장 어디 갔어? 어? 내 농장을 잃어버렸어. 방금 여기서 온 것 같은데 나는 바본가? 일단 팩 낄게요. 어. 뭘 success 했다고? 뭐 퀘스트가 있었나? 내 농장 어디 있어? 아, 저 멀리 있어, 내 농장. 음.
펫 다 꼈지? 자, 이제 십일만 모이면은 이거 해주고. 으, 으, 으. 할 것이 많도다. 야, 돈 다 모였어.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 또 펫 사러 가야 돼. 야, 돈 확실히 더 빨리 모인 느낌. 어, 펫 사러 가고. 놀라. 약간 아쉬운 점은 <laughs> 아쉬운 건 아닌데, 어, 내가 스피드 달리는 게임 하다 보니까는 더럽게 느려 보이고, 달리는 게임 아니더라도 어, 다른 게임에 비해서 느려요, 걷는 게. 물론 맵이 작긴 한데, 어, 근데 확실히 느려. 어, 조금만 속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다른 게임, 보통 다른 게임에 비해서도 느려, 이건. 이 간단한 좀 차이에도 되게 짜증나거든, 이게. 어. 물론 뭐 달릴 일이 별로 없지만 한 자리에서 하는 게 더 많겠지만은, 어, 그 정도 좀, 조금 더 속력 좀 늘려, 늘려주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뭐 시프트라든지, 어, 했을 때 좀 빨라지는, 어. 야, 돈 금방금방 모이네. 펫, 확실히 이, 이게 답이네. 어, ranch에서 빨리빨리 늘리는 게 십팔만 칠천 원, 십팔, 십팔만 칠천 원, 어. 어디 보자. 근데 일단 찍던 거 한번 찍어볼까요? 사십? 어, 사만 칠천 원. 자, 한 레벨만 더 올리면 돼요. 그 다음부터 그냥 돈 모을게요, 일단. 어. 아, 펫, 펫 잔뜩 못 뽑을게요. 자, 사십 한번 찍어볼게요. 어, 사십 찍었어요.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아, max 끝이네. max라 뜨네요. 어, 영어로. 어. 자, 이제, 어, 뭐냐. 저 egg opens 공간을 늘릴게요. 어. 음, 새로 나와서 그런지 아직 업그레이드 될 게 많이 보여요. 음. 맵이 너무 좁다. 어. <clears throat> 알 뽑는 거밖에 할 게 없다.
뭐 약간 내 집 꾸미거나 뭐 돈 갖다 뭐 그런 것도 추가되면은 어, 좋지 않을까? 어, 운영자가 아니라서 그냥 어, 아이디어적으로 어. 자, 늘립시다. 십, 아, 십팔만 원이네요. 음, 십팔만 원 됐고, 어디 보자. 이제 펫을 또 이만 이천 원짜리를 사만 얼마. 아, 사만 됐다. 이제 가자. 사만 원 되겠다 하는 길에. 근데 그건 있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나서 다른 게임 하고 나면 자고 일어나고 또 돈 모이잖아. 자고 일어나면 자동으로. 그러면 좀 뿌듯한 거 있겠다. 돈이 잔뜩 모여져 있을 테니까. 어, 에픽 나왔고, 그럼 막 비싼 펫 살 거 아니야 또. 어, 그런 점은 좋겠다. 다른 게임 막 겁나 열심히 하는데 다른 애가 막 자고 일어나 따라잡아 있으면 막 짜증나잖아. 이제 환생이 삼십이니까는 어, 삼십만 원 단위짜리 어, 사도 될 것 같아요. 펫 이제부터 삼십만 원 단위로, 이만 원짜리 말고 삼십만 원 이제 금방 보이는 것 같으니까. 십일만 한 번에 확 늘어났네 근데. 그래서 좋아요, 좋아요. 십육만, 이십만 원. 아, 가장 좋은 거 그거 있다. 자고 일어나고 펫 싹 갈아버릴 수 있, 있겠다, 그치? 삼십만 원 돼갑니다. 이제 펫이 아니고 일단은 저거 렌치, 렌치 맞나? 어. 농장이 넓어지는 건가? 잠시만, 저 뒤로 가보자. 농장이 넓어지나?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농장 크기는. 저 어, 안 넓어졌네. 어. <laughs> 아, 딱 봐도 안 넓어졌지? 어. 저 뒤쪽으로 좀 넓어지면 더 재밌겠다. 어. 아닌가? 넓어졌나? 아니지? 십만 원. 자, 삼십만 원 펫 한번 사봅시다. <clears throat> 삼십만 원짜리 한 두 마리 사야 되는데 지금 두 칸 비었는데. 십이, 이십일만 원. 지금 이천사백팔십 원씩 모이는데 어디 보자. 이게 팔십 원 갖다 줘, 백 원 갖다 줘, 사백 원 갖다 줘. 이 십사 원짜리들은 뭐야 이거? 이거 갖다 버려야 되는 거 아이가? 십사, 십 원, 십 원, 십 원, 이십 원, 이십사 원. 나중에 싹 다 갈아엎어주겠어. 하루 자고 나면은. 자, 갑시다. 느려 느려 느려. 자고 일어나면 캐터피아를 하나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이백육십만 원짜리? Stone Dog. Stone Dog 이백오십 원. 따라라라. 이거 뭐지? 가운데? Rebirth 토큰. 아, 부활, 부활 열 번 하면은 부활하면 열 개 주나? 뭐, 그리고 질를 수 있나 보다. 코인, 돈. Rebirth. 이거 새로 나온 게임 아닌가 본데? Rebirth 사백사십 번이나 했어? Rebirth 어떻게? 아, 뉴라드에서 새로 나온 줄 알았지. 어, 아닌가 보다. 어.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어. 일월인가 뭐 써있던 것 같은데, 출시일. 자, 한 마리만 더 뽑을게요. 어, 이천구백 원씩 받고 있고.
야, 그러면은 이거 십 원에 스무 배네. 벌어들인 돈이. 자고 일어나면 십 원짜리 싹 다 갈아버려야겠네. 자, 가는 길에 다 채워질 것 같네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common brown 백오십 원. 돈이 마구마구 올라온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자고 일어나서 펫 잔뜩 뽑아서 인사합시다. 자, 동물들 인사하자. 안녕. 안녕, 우리 마을. 안녕.